자, 사랑하는 지능 어린이 여러분, 안녕. 자, 교장선생님하고 책 읽는 시간 오늘 33번째 책이에요. 이제 한 권만 더 읽으면 34번째까지 하면 우리가 1년 동안 교장선생님하고 책 읽는 걸 마치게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읽는 것도 아주 재밌는, 우리 친구들이 요즘 친구도 못 만나고 학교도 못 오고 좀 집에서 너무 우울할 것 같아서 또 지난번에 방구, 한방구, 왕방구 이어서 오늘 재밌는 책을 한 권 골랐어요. 제목을 보니까 세상에서 가장 긴 이름 김수한무 이렇게 돼 있네요. 그죠? 이건 뭔지 그 밑에 거북이와 두루미, 삼천갑자 동방삭도 있어요. 소중애 선생님이 글을 쓰시고 이승현 선생님이 그림을 그렸는데 이 소중애 선생님은 동화 작가로 아주 좋은 동화들을 굉장히 많이 지으신 분이에요. 이것도 무대는 옛날인 것 같지만 창작 동화예요. 전래 동화가 아닌 옛날 이야기 같이 옛날을 무대로 해서 시대적인 거나 이 장소가 옛날인 것 같지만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의 이야기지만 현대에 쓰여진 창작 동화예요. 한번 같이 재미있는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자, 다른 친구들 편안하게 편안하게 집에 앉아서 혹은 벌러덩 눕거나 가장 편한 자세, 세상에서 제일 편한 자세로 한번 책 같이 책 속에 빠져 들어가 보겠어요. 아주 아주 먼 옛날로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땅 많고 돈 많은 부자 영감님이 살았어요. 영감님은 자식이 없어 언제나 한숨을 푹푹 쉬었어요. 휴, 아들 하나만 있으면 소원이 없겠는데. 휴, 딸이라도 하나 있으면 좋겠는데. 영감님은 자식 하나만 낳게 해달라고 간절히 간절히 빌었어요. 물 떠놓고 빌고 성황당 가서 빌고 부처님께도 빌었는데 아무 소용이 없었어요. 그런데 아 글쎄 영감님이 환갑되던 해에 덜컥 아들 하나를 낳았지 뭐예요. 아이고 세상에 천지신명님, 부처님, 조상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감님은 덩실덩실 춤을 추었어요.
며칠 후 영감님은 스님에게로 달려갔어요. 스님, 스님, 우리 아들 오래오래 살도록 이름 하나 지어주십시오. 스님은 선뜻 이름을 지어주었어요. 영감님 성이 김씨니 김수한무라고 지으십시오. 수한무란 목숨이 끝나지 않고 오래오래 산다는 뜻이지요. 영감님은 김수한무라는 이름이 마음에 들었어요. 지나가던 선비도 거들었지요. 거북이, 오래 사는 거북이라 이름 지으세요. 영감님은 옳다구나 하고 좋아했어요. 농부는 두루미가 최고라고 했지요. 오래 살 수 있는 이름은 두루미지요. 두루미. 저기 저 두루미는 천년을 산다고 하잖아요. 영감님은 돌아오는 길에 훈장님을 만났어요. 오래 사는 이름이라. 그럼 삼천갑자 동방삭이라고 지으시오. 환갑을 3000번 지낸 사람이니 오래 사는 이름으로는 최고지요, 최고. 환갑을 3000번 지내면 60 곱하기 3000이에요. 180만 년을 살게 되는 것 같아요. 김수한무, 거북이와 두루미, 삼천갑자 동방삭. 좋다, 좋아. 영감님은 김수한무, 거북이와 두루미, 삼천갑자 동방삭이라는 이름이 마음에 쏙 들었어요. 영감님은 가족들은 물론 동네방네 사람들에게 부탁했어요. 우리 아들 이름은 김수한무, 거북이와 두루미, 삼천갑자 동방삭입니다. 오늘부터 모두 김수한무, 거북이와 두루미, 삼천갑자 동방삭이라고 불러주세요. 사람들은 이름이 너무 길다고 수군거렸지만 영감님은 단단히 일렀어요. 줄여서 불러도 안 되고 대충 불러도 안 됩니다. 언제나 정확하게 김수한무, 거북이와 두루미, 삼천갑자 동방삭이라고 불러주세요. 이름 덕분인지 조상님 덕분인지 천지신명님 덕분인지 김수한무, 거북이와 두루미, 삼천갑자 동방삭이는 무럭무럭 잘 자라 7살이 되었어요. 어느 날 아이들이 몰려와 친구를 불렀어요. 수한무야, 놀자. 영감님이 달려나와 야단쳤어요. 김수한무, 거북이와 두루미, 삼천갑자 동방삭이라고 부르지 못할까? 아이들은 놀라 김수한무, 거북이와 두루미, 삼천갑자 동방삭아 놀자 소리치고는 숨이 차서 헉헉거렸지요.
아이들은 다 같이 저수지로 놀러 갔어요. 얕은 곳에서 찰방찰방 재미있게 놀았죠. 그런데 갑자기 김수한무, 거북이와 두루미, 삼천갑자, 동방삭이가 깊은 곳으로 헤엄쳐 들어갔어요. 김수한무, 거북이와 두루미, 삼천갑자, 동방사가 위험해. 빨리 나와. 아, 이를 어째? 김수한무, 거북이와 두루미, 삼천갑자, 동방삭이가 물속으로 뽀글뽀글 가라앉았다가 허푸허푸 나오고 나왔다가는 또 가라앉았어요. 아이들이 놀라 소리쳤어요. 큰일 났다. 김수한무, 거북이와 두루미, 삼천갑자, 동방삭이가 물에 빠졌어. 빨리 김수한무, 거북이와 두루미, 삼천갑자, 동방삭이네 집에 알리자. 아이들은 김수한무, 거북이와 두루미, 삼천갑자, 동방삭이네 집으로 달려갔어요. 아저씨, 수한무가! 아이들 말에 하인이 야단쳤어요. 이름이 제대로 불러야지. 큰일 났어요. 김수한무, 거북이와 두루미, 삼천갑자, 동방삭이가 물에 빠졌어요. 뭐? 우리 김수한무, 거북이와 두루미, 삼천갑자, 동방삭 도련님이 물에 빠졌다고? 하인이 집 안으로 뛰어들어갔어. 영감님, 영감님, 수한무가! 영감님이 화를 냈어요. 네 이놈, 이름을 제대로 부르지 못할까? 김수한무, 거북이와 두루미, 삼천갑자, 동방삭 도련님이 물에 빠졌대요. 영감님이 기절했던 놀라 맨발로 마당에 뛰어내렸어요. 뭐? 우리 김수한무, 거북이와 두루미, 삼천갑자, 동방삭이가 물에 빠졌다고? 아이고, 이를 어째. 김수한무, 거북이와 두루미, 삼천갑자, 동방삭이가 어떤 아들인데. 아이고, 이를 어째. 빨리 마을 사람들에게 가서 우리 김수한무, 거북이와 두루미, 삼천갑자, 동방삭이가 물에 빠졌으니 구해달라고 말해라. 영감님은 저수지로 달려가면서 소리쳐 불렀어요. 아이고, 김수한무, 거북이와 두루미, 삼천갑자, 동방삭아. 아이들도 소리쳐 불렀지요. 아이고, 김수한무, 거북이와 두루미, 삼천갑자, 동방삭아. 아이고, 김수한무, 거북이와 두루미, 삼천갑자, 동방삭아. 누가 우리 김수한무, 거북이와 두루미, 삼천갑자, 동방삭이 좀 구해줘요. 영감님은 저수지 두 개 털썩 주저앉아 울음을 터뜨렸어요. 아이들도 친구를 애타게 부르며 울음을 터뜨렸어요. 김수한무, 거북이와 두루미, 삼천갑자, 동방삭아, 엉엉. 그때 동네 청년이 첨벙 물속으로 뛰어들었어요.
천만다행이었어요. 청년이 김수한무, 거북이와 두루미, 삼천갑자 동방삭이를 무사히 구해왔어요. 영감님은 아들을 쓰다듬고 또 쓰다듬었죠. 아이고, 우리 아들, 우리 귀한 아들, 큰일 날 뻔했구나. 큰일 날 뻔했어. 이름이 너무 길어 하마터면 널 잃을 뻔했구나. 내가 어리석었어. 다음날 아침 아이들이 김수한무, 거북이와 두루미, 삼천갑자, 동방삭이를 찾아왔어요. 아이들은 큰 소리로 친구를 불렀어요. 김수한무, 거북이와 두루미, 삼천갑자, 동방삭아. 영감님이 나와 아이들을 반갑게 맞이했어요. 얘들아, 이제부터는 그냥 수한무라고 불러라. 영감님 말에 아이들은 펄쩍펄쩍 뛰면서 좋아했어요. 김수한무, 거북이와 두루미, 삼천갑자, 동방삭이는 정말 부르기가 어려웠거든요. 자, 아주 재미있는 옛날 세상에서 가장 긴 이름이겠죠? 자, 우리 친구들 이름 중에는 몇 글자짜리 이름이 제일 길었어요? 아, 세 글자도 있고 두 글자도 있어요. 그리고 네 글자짜리 친구들도 있어요. 우리 학교에도 물론 성이 두 자리, 두 글자짜리 성도 있어요. 남궁 혹은 선우, 제갈 이런 거는 성이 두 글자예요. 그리고 이름이 두 글자면 네 글자죠. 그런데 이름이 성은 하나인데 이름이 세 글자인 친구들도 있어요. 우리 학교에도 6학년 형아 중에 있어요. 그렇지만 여긴 지금 이름이 몇 글자예요? 김수한무, 거북이와 두루미, 삼천갑자, 동방삭. 18글자나 되는 이름이니까 위급한 상황에서는 더 큰일 나겠죠? 그래서 김수한무라고 짧게 부르기로 했대요. 자, 친구들 재미있으면서도 지혜나 또 해학이 넘치는 그런 이야기였어요. 자, 이 이야기 속에서 우리 친구들 한번 또 긴 이름 한번 어떤 이름을 지으면 재밌을까? 긴 이름을 생각해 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자, 33번째 이야기는 세상에서 가장 긴 이름 김수한무, 거북이와 두루미, 삼천갑자 동방삭, 이렇게 긴 이름에 얽힌 이야기였어요. 자, 재밌게 우리 친구들 겨울을 보내고 있죠? 자, 이제 다음 시간에 한 권 더 남은 마지막 책에서 우리 친구들하고 만나겠어요. 자, 크리스마스도 잘 보냈죠?
이젠 연말연시라 그래요. 2020년의 말, 2021년에 시작해서 연말연시 이렇게 말하는 지금이 바로 연말연시예요. 우리 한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을 때는 우리 친구들 결심들도 하고 새해에는 내가 요렇게 요런 요런 어린이가 되어야지, 그리고 요런 요런 일들을 꼭 실천해야지 하는 그렇게 마음을 새롭게 다지는 그런 마음으로 새해를 맞기를 바래요. 자, 다음번 마지막 책에서 또 만나겠어요. 자, 우리 친구들 늘 바깥에 나갈 때는 문 밖에만 나갈 때도 마스크하고 마스크도 제대로 차야 돼요. 턱에다 걸친다거나 그러면 입에다만 걸치면 안 되겠죠? 마스크 잘 하고 손 꼭 나갔다 들어오면 손 잘 씻고 건강 잘 챙기는 지능 어린이들이 되기를 바래요. 자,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